야야야, 쟤 눈 뜨고 있는 거냐? 자니? 내가 보이긴 하냐?
아, <laughs> 따치야, 네 얼굴 좀 빌려줘. 그림 그리는데 필요하네. 어, 진짜 완전 턱이 직사각형이야.
야, 너네 너무한 거 아니야? 그만해. 그래도 따치 입술은 예쁘잖아. 닭똥집 같고. <laughs>
와, 진짜 하나하나 따로 봐도 못생겼는데 합쳐서 보니까 더 못생겼어. 아, 야, 진짜 완전 못생겼어.
야, 진짜 못생겼어. 어떻게 저렇게 생길 수가 있어, 진짜.
와, 장난 아니다 진짜. 와.
아, 제발 그만 좀 해. 으아. 아, 애들은 왜 나한테 맨날 그러는 거야. 정말 슬퍼. 힝. 아!
어, 어, 아유 죄송합니다. 어, 어!
뭐야 뭐 왜 그렇게 놀라? 뭐 못 볼 거라도 본 거. 어, 앞살라바라보 그참 앞 좀 잘 보고 다니셈. 내 친구 놀랬잖아.
아니, 갑자기 문 열고 나온 건 저 아저씨인데요.
야, 야, 가자 가. 나 못생긴 애들이랑 엮이기 싫어.
헐, 임마 넌 너무 얼굴을 따져. 외모 지상주의. 사람을 외모로만 갖고. 근데 쟤는 <clears throat>
사람 놀래키지 말고 인도에서 멀리 저기 멀찌감치 떨어져서 걸어요. 에이, 가자. 야, 가자 가자.
야, 대박이야.
진짜 대박이지 않냐?
오, 저거 진짜 에스엔에스에 올려야겠어.
오, 와. 아, 진짜 더러운 묻은 것 같아. 빨리 가자. 아, 못생김이 묻었어. 아, 빨리 가, 빨리 가. 아.
웃겨 죽겠어.
아니, 내가 도대체 뭘 잘못한 거지? 진짜 너무 억울해. 아, 뭔데 내가 뭐 잘못한 것도 없는데 사람들은 왜 나한테 맨날 이래라 저래라 뭐 저리 가라고 그러고. 아, 진짜 세상 살기 너무 힘들다.
응? 내 지갑 어디 갔지? 어디 갔지? 저기요, 저기요, 내 지갑 못 봤어요?
네, 네, 네? 뭐라고요? 지갑이요?
아니, 지금 여기 그쪽이랑 나랑 둘밖에 없는데 내 지갑이 없어졌다고 지금.
아니, 그걸 왜 저한테 말씀하시...
관상이 딱 도둑 관상이구만. 빨리 내 지갑 내놔, 이 도둑아.
아니, 저한테 왜 이러시냐. <laughs>
아니, 울면 다야? 방귀 낀 놈이 성낸다더니 내 지갑이 그러면은 어? 발이 달려서 도망갔겠어? 아니 뭐 여기 떠 떨어 어? 어? 아, 떨어져 있네 여기. 어? 참. 아, 아 저기 하, 하, 학생. 아니, 아니, 아니 그니까 뭐, 뭐 누가 그렇게 생기래요? 예?
난 왜 이렇게 태어난 거야? 좀 예쁘게, 아니 보통으로만 태어났어도 화장벌로 어떻게 해볼 수 있었을 텐데 좀 못생겼다고 무시하고 다 내 잘못으로 돌리고. 이대로 내가 사라진들 아무도 관심이 없겠지? 그래.
여기는 로코코 행성. 말도 거꾸로, 감정 표현도 거꾸로, 미적 기준도 거꾸로 된 곳.
야! 갑자기 차 앞으로 뛰어나오면 어떡해! 엄살 부리지 마! 이 유리몸 같은 놈아! 온몸의 뼈가 다 안 부러진 걸 다행으로 알아!
아, 이거 참. 난 왜 이렇게 조심성이 없지? 빨간불, 초록불 미처 못 본 분을 미처 배려 못한 나의 실수.
우와! 에이! 삼 초 안에 안 타면 이번에 진짜로 보내버릴 줄 알아! 셋! 둘! 둘 반이 반! 타기만 타봐! 병원 응급실에 처박아 버릴 테다!
빠왕자님 신부 면접 보러 가려고 삼십 일을 준비했는데 안 가도 되겠네요. 깊은 배려 감사합니다.
다음. 네, 안녕히 가세요. 다음. 다음. 그 다음.
비상상황. 왕자 화났다. 빠왕자 이놈의 새끼. 네 면상에 어울리는 여자가 세상 어디에 있겠냐? 못난 놈. 지질이도 못난 놈 같으니라고.
우리 로쿠꺼 행성에도 부족한 나에게 어울리는 미녀 한 분은 계실 것 같은데 비서님 참 일 잘하시네요.
네가 후딱 지구로 가서 눈알을 굴려 찾아봐.
지구? 방금 지구라고 했냐? 확 그냥 굳이 지금 지구 같은 소리 하고 있네. 가긴 간다만 오자마자 넌 해고야.
확 우주선을 부셔버리기 전에 빨리 안 나가냐? 확!
바늘도 안 들어갈 작은 눈. 툭 치면 폭력사태 일어날 것 같은 얼굴. 그런 얼굴 찾으라니까. 어우 그냥 지구에 얻기만 해봐. 아우. 와, 생긴 것 좀 봐라. 지구 생긴 것만 보면 두통이 생긴다고. 눈뽕 적당히 해라. 시각테러.
이렇게 못생긴 얼굴로 살아서 뭐해. 평생 남들에게 욕이나 먹겠지. <laughs> 다음 생에는 정말 예쁘게 태어나게 해주세요. 제발요. <laughs>
와, 저게 생명체라고 할 수 있냐? 보자마자 시력이 상실돼 버리려고 하네.
내가 벌써 뛰어내렸나? 왜, 왜 헛것이 보이는 거야? 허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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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절로 가, 절로 가!
와, 이거 가까이서 보니까 완전 진상이네, 진상. 눈에 바늘은커녕 티끌도 안 들어가겠네. 와, 왜 뭐 초상났어? 표정이 완전 지구 종 말았어. 잘하면 턱으로 때리겠다.
야! 이 무슨 지는 무슨 개불같이 생긴 게 나도 나지만 너한테 들을 소리는 아닌 것 같은데.
와, 목소리 봐라. 진짜 얼굴이랑 찰떡이다, 찰떡.
너무 흥분해서 내 목소리가 떨리는 거 봐. 야! 나 로쿠코 행성 빵단데 그럼 우리 왕궁 가는 거야. 알았냐?
이런, 이런, 니, 니, 네가 누군 줄 알고? 로코코 행성? 빠자마 왕자? 별, 별소리 다 하네. 그게 어디 있는 정신병원이냐?
이렇게 환영해 줄 줄이야. 저렇게 수줍어하다니 부끄러움이 많은가 봐.
우와, 이건 꿈이야, 꿈. 악몽. 어우, nightmare. 깨어나라, 깨어나, 깨어나.
저렇게까지 좋아하다니. 지구인들은 좋을 때 싫다고 한다더니 전혀 사실이 아닌가 보군. 그렇다면 그냥 모셔가도 되겠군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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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어디로 데려가는 거야? 나, 나, 이 외계인아!
<laughs> 아, 태어나길 잘했다. 이런 미인이 날 사랑해 줄 줄이야.
으, 진짜 외계인이었잖아. 그럼 진짜 저게 이 행성 왕자?
빡! 뭐해 빡빡! 상다리를 부러뜨려버리기 전에 당장! 상다리가 부러지게 음식을 차려와! 차려오자마자 내가 엎어버릴 거니까! 범우주권 면상은 그에 걸맞게 대접을 해야지!
그래, 어차피 죽기로 결심한 거 뭐 지구에서보다 나쁠라고. 여기서 한번 살아봐.
아, 내 눈! 아, 눈 아파. 이건 완전 범우주급 진상이잖아. 생긴 꼬락서니가 빠왕자랑 딱 어울린다, 딱 어울려.
빠 왕자? 가만, 어, 그럼 내가 와, 와, 왕비라고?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이건 아니잖아.
확 그냥 호박꽃 한 다발을 던져버릴까? 결혼이 애들 장난인 줄 알아? 빨리 못 받아!
무슨 말을 하는 거야? 결혼이라니. 내가? 오징어같이 생긴 너랑? 으아! 으아!
저렇게 열광적으로 반응해주다니 이 일수천리구나.
뭐야, 들은 거랑 다르네? 지구에선 우리랑 반대로 한다더니 아주 그냥 행복해서 미치기 직전이군.
아니야, 이건 아니라고. 날 빨리 지구로 데려다 놓으란 말이야. 빨리!
보자 보자 하니까 더는 못 참겠구만. 보채는 것도 정도껏 해야지. 결혼이 장난이야! 당장 결혼하자니! 내일까지 기다려!
아, 아. 야, 이 자다가 다리에 쥐가 날 농구거놈들아! 내일 빠왕자와 지구 진상이 결혼한다! 올 때 선물 안 갖고 오기만 해봐. 확 그냥 아주 그냥.
말도 안 돼. 내 인생이 여기서 저 오징어로 끝난다고? <laughs> 이럴 순 없어. 정신 차리자, 따치야. 어떻게든 여기서 빠져나가야 돼. 그래, 죽기밖에 더 하겠어. 저 오징어랑 평생 사느니 한번 해보는 거야. 으, 으, 으이짜, 으, 으짜, 으짜.
왕자마마, <laughs> 왕자마마. <laughs> 대박 사건. 아름다운 지구 왕비님이 사라졌다는데요?
<laughs> 뭐라고? <laughs> 아이고 배야. <laughs> 와, 나 완전 부담이었는데 완전 대박 사건. 아, 진짜 웃음이 멈추질 않네. <laughs> 아, 비서님, 그래서요? <laughs> 설마 비서님도 사라지실 건 아니죠? 그럼 안 되지. <laughs>
못 찾으면 내 인생도 여기서 끝이구나. 설마 지구인에게 최고 형벌을 집행하려는 건 아니겠지? 여러분! 부담드려서 죄송한데 우리가 지구 손님을 모셔와야 할 것 같아요. 우와, 진짜 빠르시다. 아직 못해드린 게 너무나 많은데 좀 멈춰서 다시 기회를 주시면 안 될까요? 잠깐, 아주 잠깐이면 됩니다.
야, 너 같으면 서겠냐? 이 오징어들아! 너네랑 어떻게 평생을 살아?
도망치면서도 기분은 좋아 보이네. 터치 잡았지롱.
한 번만 살려주세요. <laughs> 제발요.
아니, 그렇다고 이렇게 심하게 말씀할 것까지는. 아무튼 저랑 동행해 주시겠습니까?
우리 이쁜이 힘들었죠? 내가 너무 부담 준 건 아니죠? 내 땅, 내 재산, 이 못난 내가 그대에게 부담을 주었나요? 난 그 어느 때보다 차분한 마음이에요.
그래요. 나도 이제 모르겠어요. 이 못난 나에게 이렇게까지 관심을 가져주는데 우리 이루어질 수 있는 인연일까요?
브라보, 브라보, 내 귀에 꿀을 바른 것처럼 감미로워요.
우리 만남 어쩌면 이것도 인연인가 봐요.
나는 목성, 그대는 금성. 가까운 우리 통하지 않는 말. 못난 내가 더 해줄 게 없어서 미안해요. 마지막 내 선물을 받아요.
어? 선물?